안녕하세요, 민들레입니다. 갑자기 이런 영상으로 제가 찾아온 이유는 그냥 여러분들한테 좀 하소연을 조금 하고 싶어서예요. 제가 한국 발로란트 유튜버 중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발로란트 스토리를 전문적으로 분석하는 사람이라 제가 자부하고 있고, 또 이런 컨텐츠가 여러분들에게 좀 많은 인기를 끌어서 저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다양하고 재밌는 스토리들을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발로란트 스토리 분석하기가 좆같아요. 알파 테스트 때부터 액트 쓰리가 가까워지는 지금까지 육 개월 동안에 공식적으로 밝혀진 스토리가 시네마틱 트레일러 하나밖에 없는 게 지금 이게 말이나 됩니까 지금? 제가 방송에서 농담으로 이 게임은 미완성된 게임이에요. 관전 시스템도 아직 잘 안 고쳐졌고 스토리도 제대로 안 나왔어요. 라이엇에서 코로나 때문에 급하게 낸 거예요 라고 했는데 이게 진짜네? 아니, 같은 회사 옆 동네는 신챔 하나 나올 때마다 공식 소설 같은 거 하나씩 꼬박꼬박 내주는데 여기는 씨발 그런 것도 없이 우리들끼리 뇌피셜로 추리해야 되잖아요. 이 새끼가 왜 터렛을 깔고 왜 알람봇을 까는지 우리들끼리 알아서 추리를 해야 된다고요. 그렇게 소설 작가 한 명 고용하기가 어렵냐? 그렇게 너네가 코로나 때문에 말라 비틀어지기 직전의 상황이냐? 제가 지금 해외 발로란트 스토리 분석 디스코드 서버에 들어와 있어요. 여기서 대략적으로 오 일 전에 벌어진 일을 설명해 드릴게요. 발로란트 공식 트위터에 지아이에프 파일이 하나 올라오거든요. 어센트 뒷배경에 각 나라의 언어로 적힌 이상한 파일이 하나 올라와요. 당연히 저희는 난리가 났죠. 이거 새로운 떡밥이다. 액트 쓰리 얼마 안 남았으니까 신요원 떡밥을 이번에 패치하면서 맵에 뿌려놨을 거다. 그래서 번역기 돌려가면서 다국적 유저들끼리 소통해가면서 열심히 해석을 하고 난리를 쳤어요. 근데 찾은 건 이거예요. 벤치 위에 탐켄치. 그러고 두 시간 있다가 올라온 레딧의 개발자 코멘트가 하나 와요. 이거 그냥 장난인데 쿠쿠루 빙봉. 이런 씨발. 그만큼 지금 스토리가 부족하고 뭣도 없다는 거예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까요? 제가 지금까지 만든 스토리 분석 영상들 싹 다 뇌피셜이에요. 갑자기 공식 소설이 떡하니 등장해서 사실 레디오나이트고 스파이크고 다 구라임, 그런 거 필요 없음, 크크. 이러면 내가 지금까지 만든 것들 싹 다 쓰레기통에 쳐넣어가지고 분쇄기로 갈아야 되는 상황이라고요. 그런다고 그렇게 애지중지하고 꽁꽁 싸매놓은 스토리가 흥미가 있을 정도로 재밌냐? 그건 또 아니에요. 떡밥만 쳐 뿌려대니까 떡밥끼리는 연결이 하나도 안 되고 요원들끼리 대사를 치는 것도 아무것도 모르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그냥 찐따 마냥 지켜볼 수밖에 없다고요. 야, 너 복수 어떻게 돼가냐? 아, 크크, 아직 잘 안 되는데. 이 지랄을 하면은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뭔데 이 씹찐따 새끼들아, 이거밖에 안 된다고요.
진짜 스토리 분석을 하면서 느낀 점이 뭔 줄 알아요? 내가 무슨 티라노사우루스의 피부재생 전문가가 된 것 같다고요. 이 피부 조직이 씨발 티라노의 대가리인지 눈알인지 손모가지인지 대가리인지 씨발 모르겠다고요. 그래서 하다하다 안 돼가지고 지들 딴에는 소통하겠다고 만들어 놓은 큐 앤 에이 게시판이 있어요. 그래서 큐 앤 에이 방송에 가서 물어보잖아요? 아, 스토리 관해서는 말해줄 수 없음. 근데 그거 존나 재밌으니까 기다려보셈.
And nothing, I can't, if you, the lore isn't known, I can't tell you anything about it.
이게 씨발 뭐가 재밌냐고! 내가 니네 스토리 꿀단지를 훔쳐먹겠다는 것도 아니고 같이 맘 맞춰보자니까 존나 지들끼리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골수까지 다 빨아먹어놓고 아 이거 존나 맛있는데 이러면 내가 그 맛을 어떻게 하냐고! 이렇게 까면은 꼭 이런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아, 총 쏘는 게임이 총 쏘는 것만 재밌으면 되지 왜 과몰입함? 제가 왜 이렇게까지 게임 스토리에 집착을 하고 왜 이렇게까지 쌍욕을 하냐면요. 스토리가 다른 게임들과의 차별성을 만들어주고 아이덴티티를 만들어주는 요소라고요. 오버워치의 하이퍼 에프피에스의 개념을 주고 레식의 특수부대원들의 훈련이라는 컨셉을 주고 카스는 현대원들의 폭탄전, 이런 아이덴티티가 있으면은 발로란트는 도대체 뭐예요? 근미래긴 근미래인데 총을 쏘기는 하고 그렇다고 초능력이 있기는 한데 이게 또 애매, 존나 애매하다고요. 특색이 없어, 특색이. 하다못해 총만 두두두두두 쏘는 카스도 기본적인 스토리 라인은 있어요. 내가 조종하는 이 캐릭터가 왜 총을 쏘고 왜 상대방을 죽이는지 이해는 간다고요. 근데 발로란트는 스토리가 없어서 캐릭터에 몰입이 안 돼요. 내가 플레이하고 있는 이 요원이 도대체 뭐하는 놈인지 모르겠다고. 그냥 마네킹인 것 같다고요. 그러니까 게임에 집중이 안 돼. 지네 딴에는 우리는 뱅가드를 만들어서 핵을 잡고 백이십팔 틱 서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으며 유저들의 공정한 그런 거 하나도 안 느껴진다고. 체감이 하나도 안 돼요. 왜 사람들이 옵치에 핵이 판이 치던 시절, 운영이 개판 나던 그 오 분 전 시절 옵치를 왜 붙잡고 있었는 줄 알아요? 내가 애정있게 한 플레이한 그 캐릭터를 버리기가 싫었거든. 메르시가 날아가서 오인 부활을 시키면은 마치 내가 오인 부활을 시켰던 것처럼 뿌듯함을 느꼈고, 라인하르트를 해가지고 상대방의 스킬이나 공격들을 막아내고 있으면은 내가 진짜 전장의 라인하르트가 돼서 피가 끓고 있는 것 같고, 맥크리를 하면은 서부 영왕의 총잡이가 되었고, 겐지를 하면 닌자처럼 적을 썰어 제끼는 재미가 있었다고요. 근데 그렇게 캐릭터에 몰입을 할 수 있는데 이 게임은 그냥 기술 쓰는 마네킹을 움직이는 기분이에요. 스토리를 아예 빼고 게임성으로만 승부를 보던가. 이도 저도 아니고 존나 애매해요.
이미 발로란트는 컨텐츠적 한계가 어느 정도 왔어요. 경쟁도 사람도 즐길 만큼 즐겼고 오버워치처럼 개인 사설 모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미 스킬의 한계로 인해서 맵과 요원의 고착화가 와가지고 뭐 어디 A 사이트를 뚫을 때는 어디 어디에 연막을 치고 어떻게 스킬을 쓰고 진입을 해야 되며, 물론 재밌게 즐기려면 재밌게 즐길 수 있겠죠. 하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게임에 정확한 몰입이 안 된다라는 게 문제예요. 근데 그 와중에 시월 십육일로 예측되는 액트 쓰리에서도 그렇고 시네마틱이나 이런 건 없이 상호작용 대사로만 스토리를 진행시키겠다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액트 쓰리 배틀 패스 보상으로 뇌피셜을 해야 되는 그 짓거리를 또 해야 된다고요. 무슨 의미가 있어요? 어차피 다 뇌피셜인데. 저는 진짜 걱정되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뭐냐면요. 나중에 개발진들이 스토리를 짜잔 하고 풀었는데 정작 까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서 리리은 크크 크크루 삥뽕만 치다가 끝날까봐 걱정이에요. 아무튼간에 정말 라이엇의 개같은 스토리텔링 때문에 정말 힘들다라는 말을 이렇게나 좀 길게 했네요. 세 줄 요약을 좀 해드리자면, 첫 번째, 발로란트 스토리텔링 족같다. 두 번째, 지금까지 분석한 거 솔직히 다 뇌피셜이에요. 공식 소설 같은 게 다른 방향으로 나오면은 전 끝장이에요. 세 번째, 액트 쓰리가 시월 십육일 날 출시 예정이에요. 그런데 스토리 관련 진전은 또 하나도 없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마 새로 업로드할 새로운 스토리 영상도 또 영양가 없는 뇌피셜만 늘어놓을 가능성이 커요. 네, 롤드컵이고 뭐시고 뭐 발로란트 이그니션 준비한다고 바쁜 건 인정합니다. 근데 찐따 돈 뜯어가는 일진 마냥 이 주마다 스킨은 꼬박꼬박 내주면서 유저들 돈은 꼬박꼬박 뜯어가고, 베타 테스트 때부터 나왔던 관전 시스템 개선이라던가 뭐 전적 시스템 개선이라던가 이런 거 안 해주면은 저희가 뭐라고 생각할까요? 하나의 분야를 집중할 거면은 제대로 집중하세요. 스킨 팔아서 돈 벌 생각하지 말고. 이상입니다.